자면서 들으세요. 나를 사랑하는 말들. 내 친구의 인생 멀리서 보고 있자니 부럽습니다. 그와 비교되는 나의 인생, 이런 비극이 없습니다. 우리 모두의 인생은 드라마 같습니다. 내 친구의 인생에도 희극과 비극이 있습니다. 누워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의 인생에는 그동안 비극만 있었나. 초등학교 선생님에게 미술로 칭찬을 받았던 일, 중학교 친구들에게는 리더십 있는 멋진 친구였던 일, 고등학교 후배들과 함께 준비하였던 즐거운 축제의 추억, 성인이 된 지금 그래도 맛있는 라면을 끓일 수 있게 된 일. 누구의 인생에도 반드시 드라마가 있습니다. 지나온 순간의 아름다운 추억을 악몽으로 바꾸지 마세요. 지난 순간, 당신은 열심히 노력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순간에 행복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당신의 인생을 비극으로 만들지 마세요. 당신 인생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 공포영화의 주인공도 마지막은 해피엔딩으로 끝나게 됩니다. 당신의 인생은 앞으로도 계속 해피엔딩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당신은 좋은 사람입니다. 당신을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당신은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당신은 좋은 사람입니다. 당신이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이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억지로 알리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은 좋은 사람입니다. 당신은 자만하지 않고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입니다. 당신의 따뜻한 마음과 친구를 돕고자 하는 마음에 감사합니다. 당신은 좋은 사람입니다. 당신이 오늘 하루 보여준 선행 덕분에 오늘 저의 하루가 따뜻해졌습니다. 당신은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한 사람입니다. 자격을 증명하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만약 지금 당신이 좋은 사람이라서 손해보고 있다고 생각한다면 당신 덕분에 오늘 하루 따뜻하게 미소를 지을 수 있었던 누군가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선행은 티가 나지 않겠지만 악행은 티가 납니다. 오늘 하루 당신 덕분에 행복할 수 있었음에 감사합니다.